격도의 중국입니다. 오늘의 테마는 불타는 아프리카 무너지는 중화의 꿈. 아프리카 대륙에서 한때 내반 중에서도 폭도가 퍼지고 있습니다. 중국 기업의 공장이 습격되어 건설 현장이 불길에 쌓여 베이징은 긴급 피난을 시작했습니다. 앙골라, 탄자니아, 케냐, 남아프리카 그 모두에서 중국으로의 일어나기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 발단은 앙골라의 한 섬유 공장에서 일어난 작은 노동 장례식이었습니다. 중국인 경영자가 현지 노동자를 때렸다는 동영상이 SNS로 확산된 것입니다. 분노는 또한 호박 사이에 퍼져 오이에서도 폭도로 바뀌었습니다. 검은 연기가 서서 창고가 불타고 도망치는 사람들의 모습. 그것은 하나의 공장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탄자니아에서는 공안시설이 습격되고, 케냐에서는 중국 기업의 사무실이 방화되고, 남아프리카에서는 노동조합에 의한 대규모 항의 행동이 발생. 아프리카 전반에 퍼지는 불꽃, 그것은 중국의 거대한 투자 전략 일대일도를 직격했습니다. 지난 20년간 중국은 아프리카에 수십조 규모의 자금을 투입해 왔습니다. 도로, 철도, 항구, 발전소 및 대부분은 중국 자본에 의해 건설되었습니다. 특히 앙골라는 일체 일로의 성공 모델로 불리고 있던 나라, 풍부한 자원을 배경으로 중국 기업이 석유 광산 인프라를 한 손에 쥐고 수만 명의 노동자들이 보내졌습니다. 앞면은 은은의 관계, 하지만 그 실태는 이었습니다. 장시간 노동 저임금 안전대책의 결제 기회는 현지 노동자에게 주어지지 않고 관리직의 대부분은 중국 본토에서 파견된 사람들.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참을성 있게 일했습니다. 가족을 키우기 위해, 어린이를 학교에 다니게 하기 위해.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합니다. 우리는 노예가 아니다. 군중이 차례로 중국 기업을 공격했습니다. 공장의 벽은 낙서로 덮여 아프리카를 돌려주고 중국은 나가는 문자 경찰은 진압으로 움직였지만 분노의 불꽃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에는 앙골라의 시트 루안다가 마치 전장과 같은 광경에 탄 건물 파괴된 쇼핑몰, 그리고 도로로 굴러가는 상품의 잔해, 혼란은 주변 국가에도 파급됩니다. 탄자니아에서는 항구를 봉쇄한 데모체가 화물 열차를 멈추고 케냐에서는 중국 기업의 사무실이 구워졌습니다. 남아프리카 요하네스부르크에서는 노동조합이 중국 기업의 노예 노동을 허락하지 말고 집회를 열고 수만 명이 참가 모른 일부가 중국 주행을 덮치고 경비원과 충돌 부상자도 나왔습니다. 이 혼란을 받아 중국 외무성은 긴급 생명을 발표. 아프리카 각국에 체류 중국인의 안전을 최우선으로라고 부르고 전세편의 파견을 개시했습니다. 동시에 해군의 감염을 가까이에 파견해 자국민의 피난 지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국영 미디어는 대피하는 중국인 가족의 영상을 반복적으로 방송했습니다. 중국인이 피해자라는 인상을 강조하고 배경에 있는 노동 문제나 환경 파괴의 실태에는 일절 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프리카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땅이, 강이, 숲이 누구를 위해 부서졌는지를. 네로비의 여성 활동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중국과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단지 정당한 대가를 원하는 만큼. 이 말이 지금의 아프리카의 본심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계속된 부채 개발 모델이 마침내 한계를 맞이한 것입니다. 아프리카 각국의 정부는 도로도 철도도 만들었는데 그 대가로 중국에 대한 부채가 부풀어 왔습니다. 상환할 수 없으며 자원과 항구의 권역을 양도한 국가도 적지 않습니다. 원조는 지배 애도 모습을 바꾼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왜곡된 관계에 불이 붙었습니다. 앙골라에서의 불꽃은 마치 오랜 돌을 태우는 것처럼 불타고 있습니다. 그래도 베이징은 침묵을 유지하고 현지 일부 과격파에 의한 폭력과 주장. 하지만 그 뒤에서는 각지의 중국 대사관이 차례차례로 비상사태 선언을 발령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는 이제 두 번째 독립운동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력이 아니라 경제로부터의 해방, 누구를 위한 발전이었는가? 그 질문이 아프리카의 대지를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보도의 여파는 경제 전체를 직격했습니다. 케냐의 모바사코에서는 화물선이 대류하여 물자의 공급이 멈췄습니다. 탄자니아에서는 물류 창고가 태워 슈트달 에스살람 시장에 빈 선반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앙골라의 광산에서는 중국인 기술자가 피난했기 때문에 생산이 완전히 정지, 불타 남은 것은 폐허와 잃어버린 고용뿐이었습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폭도가 아니다. 성공이라고. SNS에서는 Africa for Africans, 아프리카를 아프리카인의 손으로 하는 해시태그가 확산. 데모 영상은 몇 시간 안에 수백만 회 재생되었고 다른 나라의 젊은이들도 연대를 표명했습니다. 불타는 아프리카라는 단어가 뉴스 제목에 춤을 춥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은 중국과 아프리카의 왜곡 다 파트너십입니다. 중국 국영기업은 인프라 건설을 진행하는 대신 토지 권역과 자원 채굴권을 얻었습니다. 거기에는 현지인들의 의견이나 환경에 대한 배려는 거의 없습니다. 마을이 댐에 가라앉고 숲이 벌채되어 어촌이 항구로 변하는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활의 장소를 빼앗겨 왔습니다. 그래도 정부는 침묵합니다. 왜냐하면 그 대부분이 중국에서의 부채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으로부터의 용지가 멈추면 국가 예산이 일어나지 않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국민보다 베이징의 안색을 묻는 이 구도가 아프리카 중의 분노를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분노가 한계를 넘었습니다. 케냐 내 비에서는 젊은이들이 중국 기업의 간판을 끌어내려 자유를 되찾으라고 외친다. 남아프리카에서는 노동조합이 식민지의 최래라고 구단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것을 오해라고 주장합니다. 우리는 아프리카의 발전을 돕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의 목소리는 이렇습니다. 도움이 아니야, 지배다. 국제사회의 눈도 이제 차갑게 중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국과 EU 국가들은 중국의 영향력과 분석. 한편 러시아는 아프리카의 자립의 기조로 환영했습니다. 국제적인 생각이 공작하는 가운데 베이징은 초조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중국 공산당 내부에서는 타 아프리카 전략의 재검토가 의제에 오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인도주의가 아니라 투자의 손실입니다. 베이징의 외교부는 익명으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아프리카의 폭도는 우리 경제 모델의 실패를 상징합니다. 개발에 의한 지배는 마침내 한계를 맞이한 것입니다. 불타는 불꽃은 경제의 파괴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신뢰까지 태워버렸습니다. 중국인 작자라는 이미지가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진지하게 일하는 중국인 노동자들도 지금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는 검열이 강화되어 아프리카 정세라는 키워드가 검색 금지되었습니다. 국영 TV에서는 해외 진출을 칭찬하는 프로그램이 방송되어 현실을 크게 숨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는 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길거리에서 불타는 공장, 도망치는 노동자, 그리고 외치는 아이들을, 그 영상은 더 이상 누구에게도 숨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아프리카를 바꾸었는지 아니면 부서졌는지와 지금 아프리카의 자부심은 베이징에 밀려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꽃은 더 이상 사라질 기색을 보이지 않습니다. 아프리카의 어려움은 마침내 중국 경제 자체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수출 의존 지역 중 아프리카는 중요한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거래의 대부분이 중지되었습니다. 케냐 네로비에서는 항구의 컨테이너가 끝나 올라 수천억 엔 규모의 거래가 동결. 상하이와 공중의 무역회사에서는 수출처의 취소가 동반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일로의 상징이었던 아프리카 사업이 이제 중국 경제의 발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인민원은 하락해 중국 국내 SNS에서는 또 아프리카에 금을 뿌리는 것인가와 비판의 목소리, 일단 원조의 상징. 아프리카가 이제 부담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중국 공산당 지도부는 현지에서의 최교육 프로그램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반중 개정의 억제. 그러나 이미 많은 국가에서 중국인 노동자에 대한 적의가 높아지고 있으며 효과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중국은 아프리카를 돕는 척하고 아프리카를 지배하고 있다. 이 말은 이제 아프리카 젊은이의 슬로건이 되었습니다. 반면 중국 국내에서는 정보 통제가 강화되어 국영 미디어가 반장과의 진압 성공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젊은 입에서 폭도가 이어 피난인의 수는 수만 명 규모에 달하고 있습니다. 피난처에서는 물도 식량도 부족하고 중국인 가족이 공항 로비에서 밤을 밝히고 있습니다. 중국 대사관 앞에서는 귀국편을 늘리라는 강의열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베이징은 침묵을 유지하고 외교적으로는 일시적인 어려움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믿는 것은 없습니다. 아프리카 경제 전문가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다. 중국 의존이 타경으로부터의 탈각 운동이다. 그러나 중국은 쉽게 손을 잡지 않습니다. 아프리카는 전략적 자원의 방향, 리튬, 코발트, 금, 레어스.
그 대부분이 향후의 반도체 산업이나 EV 생산에 빠뜨릴 수 없는 자원입니다. 베이징은 이것을 잃을 수 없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의 존재를 유지하기 위해 추가적인 용지와 재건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현지의 반응은 햇볕이 지원이 아니다. 인수다. 아프리카 청소년들은 더 이상 중국 가까이의 꿈을 꾸지 않았습니다. 일단 씨앗으로 한 목소리를 올릴 권리, 그것을 놓을 생각은 없습니다. SNS에서는 계속해서 항의의 투고가 계속 업되고 있습니다. 항구를 지키고 땅을 되찾아 아이에게 미래여. 더 이상 이것은 한 기업에 대한 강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프리카 백성 그 자체입니다. 그러면서 이 움직임은 아시아에도 파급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과 스리랑카 등 도대체 일로 유지로 고통받는 나라들도 반중이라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중국이 내건 공동발전이라는 슬로건이 이제 공동파탄과 나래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불타는 불꽃은 중국의 외교 정책 자체를 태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꽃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베이징은 중대한 선택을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와의 관계를 수리할 것인지 아니면 힘으로 억누르는지 어느 쪽을 선택해도 이미 이전과 같은 지배는 할 수 없습니다. 아프리카 민중은 한번 일어나는 땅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고 뇌를 찌른다. 그것은 한때 식민지 시대를 아는 사람들의 비원이기도 합니다. 독립이란 무엇인가, 발전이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아프리카는 지금 다시 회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중국 국내에서는 이 사태를 상정회로 하는 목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관료들은 아프리카는 유효하다, 반중 등 일어날 리가 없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잊었다. 진정한 유효성이란 금이 아니라 신뢰 위에 눈치채는 것이다. 아프리카의 발생은 단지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중국이 깨달은 국제 질서의 왜곡 자체에 대한 반발입니다. 빚에 따른 의존 인프라에 의한 지배, 그리고 침묵을 하는 원조, 그 모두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외과 준비고는 감소하고 국내 경제도 부동산 불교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일어난 아프리카의 반은 세계가 떠나기 시작한 상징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요. 세계의 공장에서 세계로 한때의 기세를 잃은 중국은 지금 고립의 길을 걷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중국 국영 미디어는 보도를 제한하고 현지의 어려움은 수렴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위성사진에는 지금도 불타는 향상과에서도 군중이 옮겨져 있습니다. 현실은 숨길 수 없습니다. 폭력의 연쇄를 멈추고 투명한 지원을 해야 한다고 국제사회의 눈은 더 이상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중국 그 자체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경제 원조라는 이름의 새로운 식민지주의가 얼마나 부서지는지를. 한때 중국이 말한 함께 걸어오는 미래, 그 말은 지금 누구의 마음에도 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사람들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누구의 꿈도 살지 않는다. 자신들의 꿈을 살아라. 그것이 2025년에 아프리카가 세계에 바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럼 다음번에 격도 중국에서 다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